안녕하세요. 저는 11월 QT 개관을 섬기게 된 김진환 목사입니다. 가을 하늘이 참 예쁜 요즘입니다. 분주함 속에서도 아름다운 계절 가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행복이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신약 성경에서 가장 개인적이고 절박한 편지 디모데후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편지는 사형 집행을 기다리는 사도 바울이 자신의 영적 아들이었던 디모데에게 보낸 마지막 유언이었습니다. 하지만 디모데후서는 단순히 한 노사도의 감상적인 회고는 아닙니다. 이 편지가 성경의 마지막 부분에 자리 잡은 이유는 교회가 어떻게 다음 세대로 진리를 전수해야 하는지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신학적 지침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두려움에 떠는 디모데에게 가장 먼저 상기시킨 것은 인간의 용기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디모데후서에서 예수님은 모든 것의 이유이자 해답으로 드러납니다. 먼저 예수님은 죽음을 패하신 구원자이십니다. 바울은 선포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인해 드러나게 되었다. 예수께서는 죽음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않을 것을 밝히 드러내셨다. 우리가 전해야 할 복음의 내용은 바로 죽음을 이기신 예수인 것이죠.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의 신실함의 근거이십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고백합니다. 우리가 신실하지 못할지라도 그분은 언제나 신실하시다. 그분은 자신을 부인하실 수 없기 때문이다. 우리의 구원은 나의 노력이 아닌 끝까지 신실하신 그리스도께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기에 바울은 고난을 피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복음을 위해 고난을 받으라고 명령합니다. 이것이 디모데후서의 핵심 신학 중 하나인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주와 함께 살 것이다. 우리가 참고 견디면 또한 주와 함께 다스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고난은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께 속했다는 가장 영광스러운 증거라는 것이죠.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힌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가 자신이 믿는 이 구원자 예수를 분명히 알기 때문이라고 외칩니다.
두 번째 핵심 신학은 혼란 속에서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후반부에서 바울은 자신이 떠난 후 교회가 맞이할 혼란스러운 말세를 예언합니다. 사람들은 진리를 거부하고 자기 귀를 즐겁게 할 거짓 스승을 따를 겁니다. 이 혼란 속에서 교회가 붙잡아야 할 유일한 기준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디모데후서는 성경 전체에서도 가장 중요한 성경 영감설에 대한 신학적 정의를 내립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든 선한 일을 위해 온전히 준비되게 한다. 성경이 필요한 이유는 이 말씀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인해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기 때문입니다. 즉, 성경의 모든 가르침 역시 예수 그리스도라는 목적지로 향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바울은 이제 자신의 삶을 마감하며 장엄한 고백을 남깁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경주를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 고백이 가능한 이유는 그가 바라보는 도착점 때문입니다. 그는 로마의 황제 네로가 아닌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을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 서 있습니다. 자신에게 의의 면류관을 주실 분은 세상의 권력이 아니라 의로우신 재판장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확신했던 것이죠. 디모데후서는 이처럼 죽음을 앞둔 스승이 두려워하는 제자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오직 그의 말씀만이 우리가 붙잡아야 할 전부임을 피로써 써내려간 마지막 명령서입니다. 디모데후서는 물질적 풍요 속에서도 경건의 모양만 있는 세태를 경계하고 참된 믿음의 본질과 사명을 끝까지 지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순전한 믿음을 다음 세대에게 전수할 것을 촉구합니다. 디모데후서 말씀을 함께 나누는 동안 11월 여러분의 가을이 더욱 풍성해지기를 예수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